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쳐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아멘. 우리 삶은 드넓은 광야를 가로지르거나 망망대해를 항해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또 어떤 목표를 향해 나아가지만 하나님의 자녀요 성도로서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지는 바로 영원한 안식이 있는 천국입니다. 이 긴 여정 속에서 우리는 수많은 유혹과 도전을 만나며 때로는 길을 잃고 헤매거나 예기치 않은 위험에 봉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를 인도할 정확한 나침반, 즉 참된 믿음입니다. 이 나침판이 오작동하거나 심지어 가짜 나침판이라면 우리 순례길은 비참한 결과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좁은 문을 통과해 해석자의 집에 도착한 크리스천은 이곳에서 영원한 진리의 말씀을 통해 주님의 가르침과 영적 분별력을 얻음으로 나침판 자체가 진짜인지 점검하고 그 나침판이 정확한 방향을 가리키는지를 확인함으로 영적 시력, 영적 통찰력을 교정받게 됩니다. 먼저 그림이 있는 방으로 안내받아 참 목자의 특징에 대한 설명을 듣고 참 목자가 누구며 그 목자는 어떤 삶을 사는지를 배움으로 진정한 영적 지도자의 모습에 대한 교훈을 받습니다. 다음으로 율법과 복음, 정욕과 인내를 통해 구원의 근거와 세상에서 어떤 자세로 삶을 살아갈지에 대한 교훈도 얻습니다. 또 그리스도의 은혜로 끝까지 보존되는 신자의 모습과 용감한 사나이가 천성을 향해 담대히 나아가는 모습을 통해 약한 우리를 단 한순간도 놓지 않으시고 붙드시는 주님의 신실한 은혜의 손길과 그 은혜 안에서 진리를 위해 담대하게 싸워 천성을 향해 나아가는 믿음의 용사가 되는 비결도 확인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게 될 나머지 두 가지 교훈인 철장에 갇혀있는 남자와 마지막 심판의 날은 우리 믿음이 헛된 수고로 끝나지 않기 위해 종착점에 도달할 때 후회와 절망 속에 놓이지 않기 위해 반드시 마음에 새겨야 할 경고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과연 올바른 길을 걷고 있을까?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과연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는 칭찬을 들을 수 있을까? 이 질문들을 가슴에 품고 주님의 진정한 경고를 깨닫고 돌이키는 은혜의 복된 시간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해석자의 집에서 크리스천이 보게 되는 여러 광경 중에 강렬한 인상을 주는 장면은 철장에 갇혀있는 남자 모습입니다. 그는 깊은 슬픔에 젖어 있고 바닥을 향해 시선을 고정한 채 팔짱을 끼고 한숨만 내쉬고 있습니다. 이에 크리스천은 그 모습을 보고 저 모습이 저것이 어떤 의미인지 해석자에게 묻지만 해석자는 그 남자에게 직접 들으라고 말을 합니다. 크리스천은 그 남자에게 이유를 묻는데 그 남자는 어떻게 됐는지에 대하여 과거의 자신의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은 해석자의 집 여섯 번째 가르침으로 타락에 대한 가르침이요 교훈입니다. 존 번연은 이 장면을 통해 성경에서 말하는 타락과 배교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면서 성도들이 주님 안에서 겸손하고 죄와 세상과 지속적으로 싸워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남자가 어떻게 이렇게 타락으로 빠지게 되었는지 보겠습니다. 그는 자신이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는 훌륭한 신자요 박식한 자로 틀림없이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자신하고 기뻐했다고 말을 합니다. 이를 보면 이 남자는 자신의 심령 상태를 전혀 의심치 않고 자신 정도면 꽤 괜찮은 신앙생활이라고 자신을 고평가함으로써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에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라는 말씀처럼 스스로 다 되었다 생각하는 자만에 빠져 넘어지게 된 겁니다. 이렇듯 타락은 그 시작이 자만으로 시작합니다. 그러니 항상 깨어 근신할 수 없었던 겁니다. 자신의 영적 상태를 늘 돌아보고 늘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해야 할 자가 교만하여 자신을 돌보지 않고 은혜의 수단인 기도를 포기하니까 세상 유혹이 다가올 때 그 유혹에 빠지고 세상 정욕에 얽매이게 되니까 저 죄의 수렁으로 들어가 버린 것입니다.
그런 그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진리의 말씀을 통해 자신의 행위가 죄됨을 알고도 무시하고 죄를 계속 범하게 된 것이죠. 이렇게 죄에 대한 슬픔과 고백이 없게 되고 양심은 점점 굳어져 화인 맞은 양심이 되니까 결국 그 믿음 상태가 파산의 상태에 이르고 만 것이죠. 성령을 근심시키고 성령을 거스리고 슬프게 함으로 성령을 떠나가게 함으로 말미암아 그는 결국 마귀 수하로 전락하게 돼버립니다. 결국 이 남자는 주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은 죄인이요, 주님의 인격을 경멸한 자요, 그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김으로 성령을 욕되게 하고 훼방케 하여 더 이상 회개할 수 없는 상태, 희망이 없는 상태가 되어버린 겁니다. 그는 자신의 절망이 외부적인 강요가 아니라 자신의 자유의지로 은혜를 거부하고 고의적으로 죄악의 길을 걸음으로 말미암아 회개할 기회마저 상실했음을 분명히 인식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 이야기를 다 들은 크리스천은 자신도 이렇게 타락할지 모른다는 생각을 합니다. 해석자는 그런 크리스천에게 이 남자의 비참한 불행과 고민을 잘 기억함으로 교훈 삼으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 크리스천은 하나님을 향해 늘 깨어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부탁을 하게 됩니다. 이 철창 속 남자 이야기는 복음을 듣고 신앙을 고백하며 믿음 공동체에 속했던 사람이라도 지속적인 죄악과의 타협, 성령의 음성을 의도적으로 무시하는 완악함, 회개의 기회를 끊임없이 외면한 태도는 하나님 은혜로부터 완전히 멀어져 마음문이 굳게 닫힐 수 있음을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그의 절망은 한 번의 실수 때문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쌓인 무관심과 반항의 결과라는 사실을 분명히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 삼 장 십이 절과 십사 절은 우리에게 아직 회개의 기회가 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복이며 그 복의 문이 닫히기 전에 겸손히 자신을 성찰하고 날마다 회개하며 주님께 나아가야 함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과연 나의 마음은 죄의 유혹 앞에서 강팍해져서 하나님의 음성에 둔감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혹시 나중에 회개하면 되지라는 안일한 생각으로 죄와 타협을 지속하여 스스로 영적 철창 속에 나를 가두고 있지 않는지 날마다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회개의 문은 활짝 열려 있지만 그 무한한 은혜를 스스로 외면하고 차버리는 어리석음을 결코 범하지 않도록 끊임없이 겸손하게 나 자신을 성찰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즉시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이라는 시간이 주어졌을 때 바로 회개하고 돌아올 기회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결코 내일로 미루지 마시고 마음이 강팍해지지 않도록 늘 깨어 기도함으로 은혜 안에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해석자는 크리스천의 손을 잡고 어떤 방으로 이끌어갑니다. 그 방에는 어떤 남자가 침대에서 일어나 두려움에 벌벌 떠는 모습으로 옷을 갈아입고 있었습니다. 어, 크리스천은 그 이유를 해석자에게 묻지만 역시 해석자는 그 남자에게 물어보라고 말을 합니다. 그 남자는 지난밤 자신이 꾼 꿈에 대한 이야기를 크리스천에게 하게 됩니다. 이 장면은 해석자의 집에서 일곱 번째 가르침으로 마지막 심판에 대해 성경에 있는 말씀으로 그 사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남자가 꿈에서 본 마지막 심판은 온 세상이 거대한 심판대 앞에 선 모습과 그날이 부활의 날임을 설명합니다. 그 남자가 꿈에서 본 마지막 날의 모습을 서술해 보겠습니다. 하늘이 갑자기 컴컴한 암흑으로 뒤덮이고 번개가 사방으로 번쩍이고 천둥이 치면서 구름이 빠른 속도로 날아오르고 나팔 소리가 요란하게 울렸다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하늘을 올려다 보니까 구름 위에 한 사람이 앉아 수천 명의 시중을 받고 있는데 그들 모두와 하늘이 온통 타오르는 불길로 가득 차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때 우렁찬 목소리가 죽은 자들아 깨어 일어나 심판받으러 오라는 외침 속에 갑자기 바위가 갈라지고 무덤이 열리면서 죽은 자들이 살아 일어나 밖으로 나왔다고 말합니다. 이에 몇몇 사람은 기뻐하며 하늘을 올려보지만 어떤 사람들은 두려우며 떨며 산 밑으로 숨으려 애쓴다고 또 이 남자는 말을 합니다. 그때 구름 위에 앉아 시중을 받던 이 사람이 책을 펼치면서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 가까이 오라 명하는데 그와 세상 사람들 사이에는 피고와 재판장 사이처럼 간격을 이룸을 또 말을 하지요. 책을 펼치던 사람이 많은 무리들에게 가라지와 쭉정이와 건물은 모두 걷어 불 붙는 곳에 던지라고 하니 그 꿈을 꾸던 남자 바로 옆에 지옥의 문이 열리게 되지요. 또 책을 펼치던 사람이 말을 합니다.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라 하니 많은 사람이 구름 위로 올려져 어디론가 인도됨을 봄을 또 말을 합니다. 그러나 꿈꾼 남자는 그대로 남아 있는 것이 부끄러워서 어디에 숨으려 했지만 구름 위에 앉아 계신 이가 자기 자신을 내려보므로 어찌할 수 없었고 본인이 저지른 죄악들이 계속 머릿속에 떠오르고 그 양심이 이 꿈꾼 자의 마음을 공격하기 시작하자 잠에서 깼다고 크리스천에게 말을 합니다. 이 장면은 어떤 특정 종교나 개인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성경은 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서 심판의 보편성에 대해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판은 인간 역사의 최종 지점이자 모든 피조물들의 궁극적 귀결입니다. 그 대상은 이 땅에 숨쉬고 살았던 모든 사람, 곧 우리 각자, 우리 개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인종과 민족을 초월하여 시대를 뛰어넘어 존재했던 모든 영혼이 예외 없이 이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고 있는 이 모든 지위와 명예, 권력과 부는 그날 마지막 심판의 날에 아무런 효력을 발휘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외적인 능력이나 영향력은 완전히 사라지고 오직 한 영혼으로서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서 홀로 서게 되는 엄숙하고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바로 마지막 심판의 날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막연하게 그날을 두려워함으로 외면할 것이 아니라 그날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진지하게 고민하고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삶이 짧고 유한하며 마치 안개와 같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 이 심판의 날은 우리 삶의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부여하는 나침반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꿈속에서 심판이 일어날 때 책들이 펼쳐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는 성경이 말씀하는 행위의 책과 생명책을 의미합니다. 이 두 책은 우리 심판이 결코 임의적이거나 불공정하지 않으며 전능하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완전한 기록과 진실에 근거하고 있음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행위의 책은 이 세상에 살았던 모든 사람의 행위가 기록되어 있는 책입니다. 생명책은 하나님의 무한하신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 주인으로 믿고 영접함으로 죄 사함 받고 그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책입니다. 행위의 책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아셨느냐에 대한 관계 문제지 내가 무엇을 얼마나 했느냐의 행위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생명책은 심판의 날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 올바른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있는지 여부가 우리 영원한 심판을 결정합니다. 우리의 이름이 이 생명책에 기록되어져 있지 않다면 아무리 이 세상에서 위대한 업적을 이루었거나 종교적 열심 있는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결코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합니다. 생명책은 단순한 이름의 기록을 넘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지 여부를 증명하는 결정적 증거입니다. 행위는 믿음의 결과지 절대 조건이 아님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마지막 심판의 날은 철저한 분리의 날입니다. 그 핵심 기준이 누구라고요? 바로 영원한 우리의 구원자이시며 우리 영혼의 주인이시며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진정한 믿음, 그리고 그 안에서 우러나오는 사랑과 바로 섬김이라는 겁니다. 이 분리의 결과는 결코 돌이킬 수 없는 영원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 장면은 우리에게 진정한 믿음이 무엇이며 주님 앞에 섰을 때 과연 어떤 믿음이 인정받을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을 우리에게 품게 합니다. 우리는 단순히 교회 출석 횟수, 받은 직분, 봉사활동의 양 혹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종교적 평판으로 구원이 보장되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내면의 변화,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의 뜻에 진정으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의 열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 중심을 보시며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우리 삶이 변화되고 성장하는 것을 원하십니다. 이 장면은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진정한 믿음과 그 믿음으로 인한 순종의 삶이어야 함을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매일 주님을 향한 우리 믿음이 가득한지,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과 동행의 삶을 살아가는지, 우리의 삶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맺히고 있는지 스스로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심판의 날을 막연히 두려워하며 삶을 비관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말씀을 통해 깨어 일어나 오늘 우리의 삶을 철저히 점검하고 회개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굳세게 붙들고 그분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할 이유들을 찾아야 합니다. 심판의 날은 막연한 미래의 어떤 불확실한 날이 아닙니다. 우리 각자에게 언젠가 반드시 찾아올 지극히 확실한 현실입니다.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할 때입니다. 지금은 구원의 날입니다. 이 생명과 구원의 기회를 헛되이 보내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해석자는 이렇게 두 장면을 본 크리스찬에게 이 모든 것들을 신중하게 생각해 봤냐고 질문합니다. 크리스찬은 이런 현실적 경고 앞에 희망과 두려움을 느꼈다고 대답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가 이러한 경고들을 단순히 듣고 흘려버리거나 그 비참함의 절망 속으로 빠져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이 모든 경고의 장면들을 자신의 마음에 깊이 새기고 기억하겠다고 고백하며 마음속에는 단순한 두려움을 넘어선 진리를 향한 뜨거운 갈망과 자신 순례길을 올바르게 걷겠다는 확고한 결단을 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자신의 순례길을 더욱 조심하게 됩니다. 깨어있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믿음을 지키고자 경주하게 됩니다. 그의 영적인 눈은 더욱 밝아졌고 이제 그는 미혹하는 영들과 위험한 길목들을 더 잘 분별하며 더욱 주의 깊게 순례길을 나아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해석자의 집에서 우리가 얻어야 할 궁극적인 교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하거나 넘어뜨리기 위해 경고하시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기에 우리가 영원한 멸망에 이르기 전에 미리 경고하시고 어두워진 우리 영적인 눈을 밝혀주심으로 올바른 길을 보게 하시고 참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고자 하는 신실한 아버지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러한 영적 통찰과 경고들을 가벼 여기지 않고 가슴에 새기고 우리의 삶 속에서 지속적으로 실천할 때 우리는 철창 속 남자나 심판을 꿈꿨던 남자처럼 비극적인 결말 대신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순례의 길을 완주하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천성을 향하는 길에서 길을 잃거나 실패하기를 결코 원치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미리 깨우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시며 우리 믿음이 정금같이 단련되어 더욱 빛나기를 원하십니다. 깨달음을 통해 주님을 더욱 온전히 따르는 삶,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경고를 받은 자가 취해야 할 가장 지혜로운 자세이자 참된 복을 누리는 비결입니다. 이 두 경고는 우리 마음이 완약해지면 영적인 잠에 빠져들고 결국 주님과 관계없는 종교적 형식만 남게 될 수 있다는 무서운 경고이기도 합니다. 나의 믿음은 과연 살아 움직이는 뜨거운 믿음만이 있는가, 아니면 껍데기뿐인 형식적인 종교 행위에 머물러 있지 않은가. 주님은 단순한 구호나 겉으로 드러나는 종교 활동을 넘어 삶의 진정한 변화와 주님께 대한 온전한 순종을 원하십니다. 우리는 매일 성령님과 동행하며 우리의 믿음이 참되고 주님 앞에서 영원히 인정받을 만한 것이 무엇인지를 점검하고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열매를 맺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우리의 이름을 주님께서 친히 아시는 진실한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사모해야 합니다. 형식적인 껍데기만 남은 신앙생활은 결국 심판대 앞에서 버림받는 비참한 결과를 초래할 수밖에 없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우리도 이 경고들을 단순히 듣고 흘려버리는 것이 아니라 가슴에 깊이 새기고 우리의 삶으로 살아내야 합니다. 형식적이고 미지근한 신앙에서 벗어나 깨어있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끊임없이 돌아보고 회개할 것은 즉시 회개하며 뜨거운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이 땅에서의 순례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마침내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영원한 천국에 당당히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놀라우신 주님 은혜를 충만히 받으시는 우리 주팁처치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